로마서 일 장 구 절입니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아멘. 참 내가 참 사도 바울은 철저하게 그 아들의 복음 안에서, 예, 그렇습니다. 그 아들, 그 아들의 복음, 복음 안에서, 복음 안에서, 복음 안에서, 예, 오늘 여러분과 저도 사랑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이요, 복음 안에서 무엇으로 섬겨요? 심령으로, 심령으로. 그죠? 예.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정말 나의 증인이다. 그래서 내가 항상 내 기도 속에 쉬지 않고 정말 너희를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기도 속에. 예. 하나님이 이 말에 대해서 증인이 된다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그의 아들 복음 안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는 그의 아들 복음 안에서 심령으로 섬기는 것, 심령으로. 성경 가운데 그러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에 보면은 심령이 가난하다 그렇게도 되어 있고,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천국이 그 아들 것입니다. 그러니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어요. 어떤 복이에요? 천국. 예, 하나님의 나라가 그들의 것이라는 거예요. 누구 거? 심령이 가난한 자들, 마음이 가난한 자들. 당신 정말 복이 있습니다. 세상 그 엄청난 권세가 있고 재물이 있어도 당신 마음은 정말 당신의 심령은 가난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로, 천국으로 당신의 마음 안에 가득하게 충만하게 채워져 있고, 세상 그 어떤 보이는 것, 만지는 것, 그 어떤 권세를 가지고도, 그 어떤 재물 가지고도 거기에 마음으로 어깨를 높이지 아니하고 언제나 당신의 마음은 무엇이 있든지 없든지, 무엇을 얻었든지, 얻었든지 못 얻었든지 전혀 거기에 상관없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복음 안에서 심령으로 섬기는 예, 마음으로 섬기는 정말 그 마음, 신뢰할 수 있는 마음, 정말 심령에서 나오는 그 말, 들을 만한 복음, 들을 만한 진리, 당신 입술에서 나오는 그 말은 당신이 예수 그리스도 복음 안에서 섬기고 있는 그 심령 속에서 나오는 말은 진실됩니다. 참된 말입니다. 나는 당신이 심령으로 섬기고 있는, 정말 마음에서 섬기고 있는 그 입술의 말을 영원한 생명의 진리의 말씀으로 듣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란 것은 심령이 가난한 자 속에 있지 않겠어요? 마음이 가난한 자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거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당신 입에서는 천국의 얘기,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말씀이잖아요. 당신 입에서 나오는 말을 들으면요, 천국을 들어가잖아요. 당신 입에서 나오는 복음 안에서 섬기고 있는 그 심령에서 우러나오는 그 말이 하나님 나라를 들어가게 되어지고 기쁨의 소식을 듣게 되어지잖아요. 아멘. 자, 디모데후서 사 장 이십이 절에 사도 바울은 자꾸 곳곳에서 나는 정말 주께서 예, 내 심령에 함께 계신다. 할렐루야. 정말 주님은 내 마음에 함께 계신다. 음, 정말 너에게 은혜가 함께 있기를 원한다. 정말 항상 예수 그리스도는요, 은혜와 진리로 오셨잖아요. 진리와 은혜로 오셨잖아요. 모든 율법과 선지자는 세례 요한으로 끝났잖아요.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 들어가는 거 있죠. 침노하는 자가 그 하나님의 나라를 빼앗, 빼앗잖아요. 침노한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로 침노한단 말이죠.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을 때 하늘문이 열렸잖아요. 아멘. 예수가 그리스도로서 하늘문이 열렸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늘문이 열려버렸어요. 모든 율법과 선지자는 세례 요한으로 끝나버렸어요. 옛 언약은 이제 새 언약으로 끝나버렸어요. 옛 언약은 끝나버렸어요. 여러분들과 나의 믿음이 새 언약의 믿음이 되셔서 영의 직분이 돼버리고 의의 직분이 돼버리고 영광의 직분이 돼버릴 수 있는 그런 믿음.
옛 언약 가지고 너무 그렇게 하지 맙시다. 아직도 옛 언약이 해결 안 되셨어요? 아니, 모든 율법과 선지자는 세례 요한으로 끝났다고 그랬잖아요. 이제는 침노하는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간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오늘 정말 심령으로, 정말 복음 안에 심령으로 섬기는 그 심령이 뭐가 있겠어요? 하나님의 나라가 있죠. 하나님의 나라가 상속받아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업으로 얻어서 모든 자에게 그 하나님의 나라에 살 수 있는 그분의 의로움으로, 그분의 평강으로, 그분의 진리로, 그분의 놀라우신 영광의 직분으로 영을 살리고 완전히 죄인을 의인되게 하는 것이 새 언약입니다. 죽은 영을 살리는 것을 새 언약이라고 합니다. 구약 옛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로 끝났어요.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구약 서른아홉 권을 찢어버리자, 불태워버리자 그럴 수는 없는 거예요. 왜? 거울 삼아서, 거울 삼아서 새 언약에 참된 믿음 안에 거하라, 이 말씀이에요. 아멘. 모든 율법과 모세오경이죠. 모든 선지자 예언서지요. 시편까지 동원해서 누구에 관한 얘기였어요? 새 언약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잖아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걸 다 이뤘다고 그랬잖아요. 완성했죠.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진리의 성령을 받아가지고 성령의 전이 돼가지고 하나님의 나라 안에 기업으로 살아갈 수가 있고, 이제는 그 나라의 신의 성품 속에서 하나님의 주신 그 기업으로 우리는 지금 현재 그렇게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다 이 땅에는 거룩한 나그네였고 이 땅에서는 마침 하숙집처럼 살다가 본향으로 가는 거예요. 누가요? 여러분과 제가 사랑 우리 믿음의 동역자들이요. 이 복음을 전합시다. 교회에서요, 이 복음을 전해서 이 진리를 알지니 사망에서 자유할지어다. 죄에서 자유할지어다. 보이는 물질에서 자유할지어다. 진리의 자유를 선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빌레몬서 일 장 이십오 절 한번 봐보실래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그렇습니다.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어디 가운데? 심령 가운데. 정말 마음에 그 중심, 심령, 만물보다 부패하고 타락한 인간의 마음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마음에, 너희의 심령 속에 함께 있을지어다. 그래서 은혜를 입지 못하면, 은혜를 받지 못하면 쓴물이 나오는 거예요. 예. 교회 안에는 다 은혜를 입은 자로 하여금 아름다운 성도의 공동체가 이루어지면 얼마나 아름답겠어요. 근데 그 속에서 은혜를 받지 못한 자로 하여금, 은혜를 입지 못한 자로 하여금 신본주의가 돼버리고, 은혜를 받지 못한, 은혜를 체험하지 못한 그 마음에서는 늘 원망, 불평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쓴물밖에 나올 수밖에 없겠죠. 우리에게는 근본적으로 선이 없어요. 혹 선을 한다고 할 때 그건 또 자기 의가 되어지는 거예요. 성령을 통한 선한 열매가 되기를 축복해요. 성령을 통해서 그 성령의 열매로 하나님의 신의 성품에서 나오는 아름다운 귀한 아홉 가지 열매가 되기를 정말로 진실로 축복해요. 항상 심령으로 함께 섬길 수 있도록, 정말 그 마음에서 그리스도로 모시고 살 수 있도록, 그러면 그 마음이 하나님 나라 놀라운 복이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 봉독하고 제가 기도할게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라 옛사람을 벗어버려라. 오직 심령이 새롭게 하라. 마음을 새롭게 하라. 하나님을 따라, 진리를 따라, 영의 인도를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오늘 새 사람, 의와 진리와 거룩함을 따르는, 진리의 말씀을 따르는 영의 인도를 받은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그랬잖아요. 말씀을 따라 말씀에 근거한 믿음 생활 함께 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